안녕하십니까. 꿀벌은 내 사랑입니다. 오늘은 한 일주일 전에 떡을 한 두 덩어리 넣었습니다. 이 벌통을 어, 떡 얼마나 먹었는지 또한 증소를 해야 될 낀지, 이, 이것도 증소를 많이 해둔 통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과연 떡을 얼마나 먹었는지. 아이고, 아이고, 이 엉망진창입니다. 이 벌이 너무 많이 불어났습니다. 여기까지. 아이고, 아이고, 많이 불어났습니다. 이거는 만상벌입니다. 이제 이것도 십이월 이십오일 날에 두 장을 가지고 두 장 일가리로 끼워 버립니다. 아따, 떡을 넣어야 되겠네. 떡을 너무 잘 먹습니다. 아이고, 이 너무 떡벌이네. 아따, 떡을 너무 많이 먹네. 올해 노제마 때문에 벌들이 너무 많이 죽었는데, 벌이, 벌이 죽지 않았으면은 이 정도 이보다 더 강한 벌이 됐을 낀데, 예상을 올리도 올릴 낀데, 지금 올해 너무나 손해가 많습니다. 제가.
아, 둘, 넷, 여섯 장이구나. 아이고, 이, 이 통도 빼야 되겠네, 이제. 사양이도 빼야 되겠어. 또 뒤에까지, 요 안에 엉망입니다. 어, 또. 다른 사람들은 범불 띄울 때, 에, 아, 다 수도, 수도 없이 떨어져 나옵니다. 다른 사람들 월동할 때에 다섯 장, 여섯 장 으로 월동하는 벌보다 또 이거는 두 장 일가를 해도 더 많습니다. 지금 벌들이. 이 뒤에 가리장까지 완전히 이 정도 붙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꿀장입니다. 제일 꿀장. 아, 한 장씩 한번 보겠습니다. 양. 이 벌은, 어휴, 요, 요 숯불집 지난가 보였어. 지금 제가 이 숯불은 안 자르겠습니다. 숯불 지나쳐. 이거는 지금 제가 삼월달에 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숯불을 양식해야 되기 때문에 숯불집은 안 자르겠습니다. 썩장벌. 자, 이거는 일부 이제 봉판입니다. 먹이가 없네. 이쪽 봉판입니다. 이렇게 먹이가 부족합니다.
완전히 각입니다. 보이죠? 이렇게 완전히 각입니다. 각. 또 뒷장도 뒤에도 마찬가지. 완전 각입니다. 아, 이거는, 야, 이거는요, 계속 올려야 된단 말이 나겠네. 자, 이제 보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또 봉판이면서 터져 나오고 산란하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건 두 번째 장입니다. 두 번째 장도 마찬가지 터져 나오면서 산란하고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왕은 여기 있습니다. 왕은 여기 보이죠? 마킹 해놓은 거. 이 왕, 이 왕이 산란력도 좋고 수밀력도 좋고 저희 집 왕들은 그렇습니다. 이 첫째 장입니다. 첫째 장은 이렇게 이제 산란을 해놨습니다. 양식이 돼 조금 있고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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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아따, 굉장하다. 자, 지금 여섯 장인데 여기다가 이까지 한 석 장, 석 장을 증소를 하겠습니다.
어, 와 이래, 와 이라노. 여덟 장만 넣겠습니다. 아이고, 들어갈 데도 없습니다. 들어갈 데가, 아, 더 이상 소비장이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다친다, 들어가라. 떡을, 떡을 또 한 장 얹겠습니다. 만상부, 만상부. 그리고 이게 물인장 싶은데 물로 이, 이쪽에 내려놓겠습니다. 아이차.
자, 그리고 옆에 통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